안녕. 오늘은 문장 어절 단어 형태소로 분리하기 삼 장과 사 장 문제풀이를 할 겁니다. 자, 여러분 미리 어, 집에서 숙제를 했죠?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비바람이 불겠다. 문장은 한 문장. 자, 문장보다 작은 게 어절. 어절은 끊어라. 그렇지. 끊어 읽기의 단위가 어절이지. 그러면 이걸 어떻게 끊는지 한번 보자. 오늘은 끊고, 비바람이 끊고, 불겠다 끊고, 이렇게 해서 어절은 모두 삼 어절. 그치? 어절보다 작은 게 단어이다. 단어는 분리 자립성, 홀로 설 수 있거나 다른 말과 쉽게 분리되는 말을 단어라고 그랬지. 선생님 쉽게 가르쳐준 방법. 어절에서 뭐만 분리하면 단어가 된다? 그렇지, 조사지. 오늘은 비바람이 불겠다 해서 조사는 그렇지, 은하고 이가 있지. 그러면 은과 이만 끊어주면은 단어가 된다. 그래서 오늘 한 단어, 은 한 단어, 비바람이 한, 비바람 한 단어, 이 한 단어, 그리고 나머지 불겠다. 자, 이게 단어다. 단어보다 작은 단위를 형태소라 부른다. 우리는 형태소라는 것은 뜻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 그렇지. 더 이상 쪼개면 뜻이 없어져 버리지. 그러면 뜻이 있을 때까지는 나누어 주면 된다. 분리해볼까? 오늘을 오 더하기 늘 하면 뜻이 없어지지. 오늘 해야 하나의 단어가 생기, 하나의 뜻이 생기지. 그래서 오늘, 다음은 은. 비바람은 분리할 수 있나? 그렇지. 비 더하기 바람. 그래서 비 하나의 형태소, 바람 하나의 형태소. 다음에 이, 다음에 불겠다 같은 경우에 바람이 분다라는 단어가 있지. 불다가 기본형이다. 선생님 분명히 이야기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일단 기본형을 찾아. 기본형에서 다만 딱 떼면은 이것을 어간이라고 부른다 했거든. 어간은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해준다. 그치? 그래서 불 하나의 형태소. 그 다음 겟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어떤 뜻이 생기겠까? 아, 미안. 단어가 아니라 형태소다. 겟은 먹겠다, 보겠다, 하겠다, 주겠다. 기본형에 겟이 들어가니까 항상 미래라는 뜻이 있지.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한다. 미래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겟 하나. 마지막에 다. 다가 있으면 문장을 마친다는 뜻이 있었지. 그래서 이 문장은 오늘, 은, 비, 바람, 이, 불, 겟, 다. 이렇게 해서 형태소를 분리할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분리된 형태소를 나누어 볼까? 자, 실질의 반대말은 형식. 그렇지. 자립의 반대말은 의존. 이렇게 한 쌍이라는 거 꼭 기억하라 했다. 실질이라는 것은 진짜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다. 여기에서 실질적인 뜻을 갖고 있는 단, 형태소.
그렇지. 오늘이 있겠고, 비 있겠지. 바람 있겠지. 마지막 한 단어 뭐? 그렇지. 불이라는 형태소 있지. 불. 선생님 자꾸 헷갈리는데 미안. 단어가 아니라 형태소다, 형태소. 그 다음 나머지는 다 형식 형태소다. 여기에 형식 형태소 은 있고, 그 다음 이 있고, 그 다음 겟 있고, 마지막으로 다 있다. 그치? 이것은 형식 형태소. 진짜 뜻이 없고 문법적인 뜻이나 다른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것을 형식 형태소라고 불렀다. 이제 자립 형태소. 홀로 설 수 있는 것을 자립 형태소라고 불렀거든. 그럼 홀로 쓸 수 있는 형태소 찾아볼까? 오늘, 그리고 비, 바람, 불이라는 어간은 진짜 뜻은 가지고 있지만 혼자 설 수는 없지. 바람, 불, 먹, 가 이런다. 형태소만 갖고는 완전한 단어가 되지가 않지. 그래서 이것은 비록 실질적인 형태소이지만 자립 형태소는 들어가지 않는다. 나머지는 다 의존 형태소 되겠지. 자, 은, 이, 그 다음 겟, 그 다음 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까 남겨놓은 불. 어? 이상하다. 의존 형태소의 어떤 특별한 점. 그렇지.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렇게 줄표가 있지. 앞줄표는 앞에 어떤 단어가 형태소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고, 뒷줄표는 뒤에 어떤 형태소가 나와야 된다는 뜻이겠지. 그치? 그리고 겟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에 겟이 가운데 있고 양쪽에 다른 형태소가 결합되어야 된다는 뜻이야. 혼자 쓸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말에 기댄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줄표를 그어준다 했다. 그럼 여기까지 끝. 이제 두 번째 문장 한번 볼까? 일요일이 지나고 있다. 문장은 하나. 자, 어절은 뭐 해라? 끊어라. 그렇지. 끊어 읽기 한번 해볼까? 일요일이 지나고 있다. 몇 어절? 삼 어절. 그대로 옮겨 적어볼게. 일요일이 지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삼 어절. 그치? 그 다음 단어 들어간다. 단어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자립 혹은 분리성이라 그랬지. 홀로 설 수 있거나 혹은 다른 말과 쉽게 분리되는 말. 선생님이 뭐만 분리하면 된다고? 조사. 그렇지. 일요일이 지나고 있다. 조사 어딨어? 여기 있네, 여기. 이. 그렇지. 그러면 나머지는 조사가 없다. 자꾸 너희들 여기에 있는 요 고라든지 이런 걸 찾는데 요 고는 조사 아니야, 조사. 요거는 어가, 어, 용언의 뒤에 붙어서 있는 어미라 그랬다. 어간하고 다른 어미. 그러면 단어 옮겨 적어볼게. 일요일, 그 다음에 이, 지나고 있다. 요게 단어. 자, 단어보다 작은 거 형태소. 형태소란 뜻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 뜻을 가지고 있을 때까지 분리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이제 분리한다.
이 일요일이라는 단어가 조금 헷갈리는데 이것을 일 더하기 요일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지만 한자어의 경우에는 될 수 있는 대로 합쳐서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을 하거든. 그래서 따로 분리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그냥 일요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 지나고. 어, 이건 형태가 변하는 단어다, 그치? 형태가 변하는 단어는 기본형을 찾아보라고 했거든. 지나고의 기본형은 지나다. 그러면 다만 빼면 선생님이 아까 어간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어디까지가 하나의 형태소? 그렇지. 지나까지가 하나의 형태소. 나머지 고. 어? 선생님 고도 의미가 있나요? 있지, 당연히. 자, 지나다와 지나고의 차이점. 지나다는 문장을 맞춰준다. 지나고는 문장을 이어준다. 그렇지, 이어준다. 연결이라는 뜻이 있어, 고에는. 그래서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 그 다음 있다는. 오, 이건 한번 해본 단어다, 그치? 기본형이 있다. 그러면 다만 빼면은 있. 이게 어간. 따라서 하나의 형태소. 마지막으로 마침의 의미를 갖고 있는 다. 이렇게 분리할 수 있다, 형태소. 그럼 이것을 다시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먼저 한번 나눠볼까? 진짜 뜻을 갖고 있는 거. 그렇지. 일요일. 선생님이 영어로 바꿀 수 있으면 대부분 실질 형태소라 했지. 선데이. 그치? 그럼 이거 하나의 형태소. 그 다음 어, 동사나 형용사의 어간은 하나의 형태소로 인정한다. 그래서 지나. 그럼 여기에도 있네. it. 하나의 형태소. 실질 형태소. 진짜 뜻을 갖고 있어. 그럼 나머지는 형식 형태소. 남아있는 거 분리해보자. 이. 그 다음 어미에 해당하는 고. 또 어미에 해당하는 다. 이렇게 해서 실질 형태소 세 개, 형식 형태소 세 개. 그럼 이제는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로 나눠보자. 여기에 있는 요 형태소들 중에서 홀로 설 수 있는 거? 그렇지. 일밖에 없지. 나머지는 다 형태소에 줄표가 연결돼 있어. 이거는 혼자 설 수 없다는 뜻이었다. 그치? 그러면은 이, 그 다음에 지나, 그 다음 고, 그 다음에 이, 다까지 모두 의존 형태소. 자, 이제는 세 번째 문장. 봄에는 진달래꽃이 활짝 핀다 할 거다. 자, 먼저 문장보다 작은 거 어절. 어절은 끊어라. 끊을게 한번 해보자. 봄에는 진달래꽃이 활짝 핀다. 이렇게 끊을 수 있지. 자, 그 다음 어절을 그대로 한번 옮겨 적어 볼게. 봄에는 진달래꽃이 활짝 핀다. 이게 한, 자, 사어절. 어절보다 작은 거, 단어. 단어는 분리, 자립성. 홀로 설 수 있거나 다른 말과 쉽게 분리될 수 있는 말. 어절에서 단어로 내려갈 때는 뭐만 분리해주면 돼? 조사. 조사 어딨어? 그렇지, 여기 있네. 에는. 그다음 또 하나는 이. 어, 두 개밖에 없네. 그러면은 단어의 숫자는 모두 여섯 개가 되겠다. 봄, 에는 진달래, 꽃, 이, 활짝 핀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단어. 단어보다 작은 거, 형태소. 형태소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그렇지. 그럼 이제 분리 한번 해볼까요? 조금 어려운 게 들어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일단 봄 자를 수 없으니까 한 개. 에는이 조금 애매해. 선생님, 에는을 어떻게 할까요? 이 에는이 항상 붙어 다닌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지. 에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장소나 어떤 물건에 한정되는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에 하나만 따로. 그 다음에 는 하나만 따로. 어, 그러면은 는이라는 것도 어떤 뜻을 갖고 있나요? 그렇지. 잘 봐봐. 나는 키가 크다. 이 는에 담겨 있는 거. 나는 키가 크다. 숨어 있는 뜻은 나 말고 어떤 누군가는 키가 작다. 그래서 는은 항상 다른 말과 대조, 반대되는 뜻을 갖고 있거든. 나는 예쁘다. 어, 그러면 다른 누군가는 예쁘지 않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는은 항상 대조의 뜻을 더해주거든. 그래서 이것도 뜻 하나 지 혼자서. 그래서 형태소 한 개. 그 다음에 진달래꽃 같은 경우에는 진달래 분리하고 꽃이지. 그리고 이 활짝은 활 더하기 짝 분리 안 돼. 그래서 하나의 형태소. 그 다음 어, 핀다 어렵다. 그치? 핀다는 기본형이 뭐야? 피다야, 피다. 그러면 다만 빼면은 피까지가 어간이라고 했지. 그러면은 피 형태소 한 개. 그 다음 아까 다는 문장을 맞춰준다 했으니까 다 혼자 형태소 한 개. 남아있는 게 뭐지? 니은. 어, 선생님, 이거는 그냥 음운 하나인데 이것만 갖고도 형태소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피다와 핀다의 차이점. 피다는 기본형이고 핀다는, 간다는, 온다는 현재지. 그렇지, 현재형이야. 끄세요. 끄세요, 끄세요.